알면은 무당해야지.
아, 그런가요?
<laughs>
예.
안녕하세요. 안산만신 천해암입니다. 인다리, 보통 인다리, 어? 수다리, 명다리 그러잖아. 인다리라는 거는 그런 게 있어. 부모 자식 간에도 인다리가 들고 사람들하고 부딪히고 막 그러잖아. 그게 사람 인자를 써갖고 인다리라고도 하고, 인다리라는 게 사람하고 충을, 충이 안 들게끔 그걸 막아달라는 그 다리야. 부모 자식 간에도 충이 들거든.
네.
근데 그런 거를 좀 무탈하게 해달라고, 충이 안 들고, 그러니까 살아가면서 사람 관계에서 안 좋은 걸 막아달라고 우리가 신령님 전에 인다리를 올리고 명다리를 올리고 수다리를 올리고 하는 거거든.
네.
그러니까 자꾸 사람하고 부딪힌단 말이야. 무슨 사업을 하고 뭐 학교 생활을 하건 간에 사람하고 막 계속 부딪히는 거야. 그게 인다리 놓는다 그러거든.
예.
부모 자식 간에도 마찬가지고.
이 사람 간의 접촉을 안 하고 살 수는 없잖아요.
응. 그치.
그럼 이제 모든 사람들이 다 이 인다리라는 거를 이제 갖고 있는.
아니 아니 사주에 또 가고, 갖고 태어난 사람들이 있어. 예를 들어서 뱃속에 아기가 있어.
네.
점사를 보다가 그런 부분이 있거든. 갑자기 아기가 태어나기도 전에 누가 집안에 상이 있어. 그러니까 돌아가셨거나 그게 좀 안 좋은 상문 같은 게 있잖아. 우리가 아기가 배에 있으면서 상문살을 갖고 태어난다 그래. 그런 사람들, 그런 아기들을 위해서 인다리를 놓거나 명다리, 수다리를 놀거든. 그걸 없애기 위해서 상문살 같은 거를. 상문을 갖고 태어난 애기들도 있거든.
일종의 뭐 굿이라든가 이런.
아니, 그거는 구, 그런 게 아니라 살아가는데 인다리 놓지 마시고 평탄하게 갈 수 있는 아이로 커가게끔 명다리, 수다리 그런 거랑 똑같은 거야. 우리가 칠월 칠석날 칠성님절에 명다리 올리잖아. 근데 그런 거랑 똑같은 거야.
일종의 의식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건가요?
그렇지. 아, 신령님 전에 그냥 사람 인다리 놓지 마시고 그냥 학교 생활도 잘하고 학교를 생활을 잘 못하고 부딪히는 애들도 있잖아.
아.
어울리지도 못하고.
네.
그게 인다리라 그래. 평탄하게 가라고. 사람하고 부딪히지 말고. 그런 걸 얘기를 하는 거야.
아, 그럼 이 인다리를 못 놓아서 생기는 뭔가 안 좋은 그런 경우의 수 혹시 선생님께서 아시는 그런.
음.
경험이 있나요?
경우의 수는 있지. 그러니까 어디 가서 뭐를 봤는데 부모 자식 간에 떨어져 살아야 된다, 부모 자식 간에 충이 들었다, 살이 꼈다 막 그러잖아.
네.
그것도 인다리 하나야. 내 자식을 떨어져서 어딜 보내, 유학까지 않는 이상은, 그지? 그렇기 때문에 인다리를 놔서 인다리를 올려서, 그러니까 부모 자식 간에도 원만하게 잘 지낼 수 있게끔, 부모랑 부딪히는 또 자손들이 있잖아. 그게 인다리 놓는다 그래. 이 인다리를 놓음으로 해서 잘 살아갈 수 있게. 근데 같은 맥락이야. 인다리, 명다리, 수다리랑 같은 거야.
그럼 이 인딸이라는 이제 걸 하려면은 뭔가 이렇게 따로 준비해야 되는 뭐 그런 것도 있나요?
응. 응. 따로 준비하고 할 건 없어요. 이름을 파는 거야. 인다리 놓지 마시고, 명이 짧은 자손들은 명이어 주시고. 나는 이 살 따지고 하는 걸 되게 싫어하거든. 그러니까 부모 자식 간에 살이 있으면 어떡할 거야. 살 있다고 부모를 자식을 떨어뜨려 놓을 거야, 어떡할 거야. 응? 그런 거를 인다리로 막아가는 거야. 명다리도 마찬가지야. 수다리도 마찬가지고. 몸이 좀 안 좋고 명이 짧은 자손들 있잖아.
네.
그리고 어르신들 몸 수가 안 좋은데 칠성님 전에 이름 석자 올려서 어? 명을 조금이라도 이어가고. 그러니까 인다리 그렇게 너무 크게 생각하지 마세요. 인다리가 있으면 여기서 인다리, 인다리를 놓고, 응? 이름 석자 올려서 사람들을 사업하고 하는 사람들도 자꾸 귀인이 있고 직원이랑 부딪히고 막 하는 사람들 있잖아. 동업자랑 부딪히고.
네.
그게 다 인다리 놓는 거거든. 음.
아, 예.
이제 그런 거는 간단하게 풀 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좀 하는 일이 안 되거나 자시, 자손이 좀 부모 간에 무슨 살이 꼈거나 그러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그런 걸로 다 간단하게 풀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인다리 냈다, 무슨 살이 꼈다, 막 그런 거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가 너무 기성을 부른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우리가 챙겨야지 누가 챙겨주겠어. 그런 건 우리가 챙겨야 돼요. 응? 그냥 에어컨 켜놓고 집에서 영화 봐. 어디 가지 말고. <laughs> 코로나 때문에 무서워. 이제 이인이라며.
그러게요.
응. 그러면 아예 뭉치지 말란 얘기야. 그러니까 여러분 기운 내시고, 우리가 또 뭉치면은 잘 이겨내잖아요. 서로 한 사람 한 사람씩 조심하면 코로나도 이겨낼 수 있으니까 여러분 화이팅이에요. 응? 알았죠? 화이팅!